여러분들의 건축물이 불만족스럽나요? 그럴 땐 계단과 반블럭으로 한층 더 아름다운 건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냥 아무데나 붙이면 오히려 독이거든요. 그러니 제가 계단과 반블럭 사용법을 제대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아, 저는 참고로 어, 앤더재우라고 하고요. 어, 오랜만에 각 잡고 오프닝 찍으니까 좀 어색하네요. 자, 그럼 일단 첫 번째로 중세집인데, 어, 제가 어, 계단을 넣어야 되니까는 그냥 계단 없이 짓느라 좀 고생 좀 했습니다. 어, 중세 건축은 계단이 없으면 만들 수가 없는 정도의, 네, 그 정도거든요. 일단 계단을 이용해가지고 좀 꾸며보겠습니다. 받침대 이렇게 만들 때 쓰이고, 솔직히 중세 건축에 뭐 이거 계, 계단이 없으면 애초에 만들 수가 없는 걸 가지고 그냥 간단한 것부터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벽면, 벽면도 어, 얘는 <laughs> 계단이랑 반블럭 없으면 꾸미기가 너무 힘들죠. 어, 저. 자, 그럼 벽면은 어떻게 얘들을 이용하느냐? 계단 자체가 그냥, 어, 어디에 설치해도 멋져요. 그냥 그런, 그런 거예요. 얘가 어디에 설치해도 멋진데, 아무튼 어디에 설치해도 멋진 친구여가지고 그냥 이런 식으로 약간 모서리 위주로, 어, 벽면을 그냥 모서리 위주로 이렇게 설치해줘도 정말, 음, 간단하게 꾸밀 수 있습니다. 벌써부터 좀 되지 않나요? 그리고 이 밑, 약간 기둥 이렇게 밑, 뭐라 하냐, 이 밑둥이 밑, 나무 블럭 나와 있는 데를 살짝 이런 거 덮어. 덮으면, 어, 훨씬 더 건축물 좀 합니다. 그쵸? 좀 하죠? 그쵸? 그냥 벽면은 모서리부터 설치하고 본다. 아, 모서리만 설치하면 그냥 다 된 거다. 음, 창문은 그냥 얘도 모서리에다가 이런, 이런 식으로 달아가지고 좀 더 부드러운 창문 만들 수 있고요. 음, 이거 보였잖아. 아무튼 이렇게 만들 수 있고, 그리고 그 겉에다가 좀 더 설치를 해가지고 약간 좀 더 입체감 있는 창문을, 창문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 별론가? <laughs> 그리고 반블럭을 이렇게 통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어, 지붕은 살짝 좀 애매합니다. 일단 지붕을 그 이렇게 저처럼 지붕을 올리고 약간 테두리를 다른 블록을 감싸는 형식의 지붕도 있고, 아니면 그냥 이 지붕만 이렇게 해놓고 하는 것도 되게 멋진 건축물이거든요. 근데 테두리 하실 때는, 테두리 하시는 분들은, 음, 이런 식으로 해줘야 돼. 어, 이런 식으로 약간 뭐, 마감 같은 거라고 해야 되나? 이런 식으로 해주면 좀 더, 어, 부드럽게 되죠. 부드러운 지붕이 되고, 이런 것도 이런 식으로 테두리가 따로 없는데도 그냥 이런 식으로 붙여봐. 그냥 이렇게 모서리 쪽에 계단 같은 거 붙이면, 어, 좋고, 반블럭은 어디 쓰냐? 반블럭도 계단에 또 쓸 때가 있거든. 반블럭을 또 여기다가 이런, 여기 위에다 이렇게 달아도 돼요.
아무튼 네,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여-, 간혹가다 여기, 어, 여기 이제 이 면 부분이라고 해야 되려나? 아무튼 면 부분에다가 하신 분인데, 면 부분은 건들기가 살짝 애매한 곳이에요. 왜냐면 너무 막 이렇게 건들면 약간 좀 잘, 잘못하면 살짝 좀 지저분해 보일 수 있거든요. 어, 지붕이 살짝 지저분해 보일 수 있어가지고 이거는 잘해야 합니다. 어떻게 잘 하느냐? 첫 번째는, 어, 다른 블럭, 지붕이랑 다른 블럭을 가져와가지고 약간 이런 식으로 선을 긋-, 긋는다는 느낌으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그냥 딱 선만 긋는다는 느낌으로, 어, 계단이랑 반블럭 이용해가지고, 반블럭은 이용 안 했네. 어, 아무튼 이렇게 이용한 거지. 이렇게 이용해가지고 네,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아까처럼 좀 지저분해, 지저, 음, 지저분해 보일 수 있겠지만 살짝 좀 그래도 좀 깔끔하게, 아, 깔끔하게 그냥, 그냥 좀 자연스럽게 이런 식으로 좀 설치를 해보고, 반블럭을 좀 설치를 해보고, 아, 아니다. 좀 그냥 과하지 않게만, 과하지 않게만 이런 식으로 지붕을 좀 계단이랑 반블럭으로 꾸며줘도 됩니다. 그냥 과하지 않게, 그냥 과하지 않게 여러분들이 조절해 가면서 이렇게 하면서 어, 좀 많다 싶으면 또 빼고, 좀 적다 싶으면 또 넣어도 되고, 그렇게 해도 됩니다. 음. 어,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어, 지붕을 꾸미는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이 지붕 면 같은 경우는, 어, 솔직히 안 꾸미는 것도 괜찮습니다. 어, 꾸미기 어려우신 분들은 굳이 안 꾸며도 된다. 활용 안 하셔도 된다. 반블럭 필요 없다. 어, 계단 필요 없다. 중세 건축은 워낙 그 계단이랑 반블럭이 많이 쓰이는 곳이어가지고 솔직히 공감 안 되시는 분들이 있어. 어, 당연한 거라 생각하시는 분도 있어. 어, 그래가지고 이거는 그냥 중세 건축은 빠르게 끝내겠고, 자, 두 번째, 두 번째는, 어, 뭡니까? 딱 보면 뭡니까? 어, 모던하우스죠. 모던하우스에 왜 굳이 계단과 반블럭을? 네, 맞습니다. 굳이 넣을 필요는 없는데 넣으면 좀 더 멋있어진다 이 말이죠. 일단은 그러면 어떻게 넣어야 하냐? 일단 먼저 콘크리트에서 반블럭이랑 계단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약간 좀 더 잘 어울리는 나무 블럭으로, 음, 설치를 해주거든요. 이게 뭔지 아시겠죠? 이렇게 구멍 뚫어둔 게, 이게 모던하우스는 이렇게 크게 구멍을 뚫어가지고 창문 넣는 게 유행이잖아. 그 창문 앞에 약간 창문 틀 같은 느낌으로 이런 식으로 뭔가 디테일을 줘봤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하면, 음, 좀 더 괜찮아요. 괜찮아. 그리고 저는 그 만들 때, 모던하우스 만들 때 주로 콘크리트로 만들긴 하지만 이렇게 나무도 같이 섞는 편이거든요. 이게 뭐냐면 여기가 이렇게 입구고 여기는 차고, 음, 차 주차장, 어, 개인 주차장, 그런 게 차고가 맞나? 아무튼 그걸 나무로 만들었거든요. 그러니까는 여러분들도 모던하우스 지으실 때 나무 좀 섞는 게 좋아. 어, 그래 멋있어. 그러면 이제 나무 부분을 좀 이제 꾸며봅시다. 약간 그 뭐지? 이거 셔터, 어, 셔터라고 하죠. 셔터가 차고에 있, 있죠? 있, 나, 있, 있겠지? 어, 나는 차고를 본 적이 없어 실제로. 근데 셔터는 본 적이 있지. 음.
음, 이런 식으로 어, 셔터, 셔터 만들고, 그리고 여기 깎인 거 너무 부자연스럽지 않아요 여러분들? 그치, 부자연스럽지. 이거를 자연스럽게 바꾸는 방법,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만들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가 너무 평평해, 이런 벽 같은 게 너무 평평해가지고 살짝 무늬를 듣고 싶다 그러시면 음, 굳이 넣어야 할 필요가 있나 생각이 들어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이렇게 네모 그 파여있는데 좀 부드럽게 하는 거랑 약간 셔터 같은 거 만드는 거, 어, 계단이면 금방 해결이 되죠. 그리고 이 집 들어갈 때 여기가 문이거든요. 문을 안 떠났는데 문 들어가는 것도 한번 좀 잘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여기다가 또 안 어울린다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안 어울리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 살짝 좀 꾸밀 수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집 문 앞, 앞에도 이렇게 계단 이용해가지고 좀 더, 어, 집같이. <laughs> 근데, 근데 내가 이런데 살아보지 않아가지고 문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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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보니까 좀 이상한 것 같기도 하고. 어, 문이야. <laughs> 자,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는 이런 데는 이렇게 틈이 나오면 베란다로 쓸 수 있잖아요. 이 베란다 난간을 한번 제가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케이, 이런 식으로 그냥 난간, 음, 멋지잖아? 아닌가? <laughs> 아무튼 이렇게 베란다 난간도, 어, 계단이랑 반블럭 이용해 줄 수 있고, 아무튼 여러분들 모던하우스는 딱히 계단 안 해도 돼. 계단이랑 반블럭 안 해도, 아 잠깐만, 여기 안 꾸몄네. 어, 오케이, 꾸며볼게요. 여긴 가운데에 약간 좀 요상한 걸 넣어봤는데 이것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나름. 아무튼 이런 식으로 모던하우스에도, 어, 모던하우스는 깔끔한 그런 집이지만 살짝 과하지만 않게 반블럭이랑 계단 좀 섞어주면 좀 더 멋있는 집이 될 수 있고, 그리고 특히나 모던하우스 만드실 때 저처럼 나무를 좀 더 같이 끼워주시는 분들은, 어, 잘 어울리니까는 한 번씩 해보시길 바라고요. 자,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계단과 반블럭으로, 어, 집을 멋지게 꾸미는 걸 알아봤는데, 중세 건축은 솔직히 원래 많이 쓰이는 거여가지고 좀 당연하고 진부할 수 있는 그런 거였지만, 그래도 모던하우스는 계단과 반블럭을 좀 이용하면 더 멋지게 꾸밀 수 있다는 걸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좀 별거 없는 내용 같지만 그래도 이렇게 끝내겠고, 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그리고 여러분들 채널이 좀 작은 만큼, 음, 여러분들의 댓글, 여러분들의 주제 추천, 음, 그런 게 너무 하나하나가 다 고맙고 소중하거든요. 그러니까는 건축 강좌 주제 할 만한 거 있으면, 음, 좀 추천해주시고, 그럼 제가 최대한 긍정적으로 검토해가지고 한번 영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 전 다음 영상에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 아.